오종혁 국어티비.
예, 반갑습니다. 예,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문정희 시인의 새 옷 입는 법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할게요. 자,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자, 어린 시절 어머니가 주신 새 옷을 입고 이제 좋아하던 어린 시절을 또 추억하면서 그 사랑을 그리워한다라고 이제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예, 일 년에서는 어떤 내용일까요? 보시죠. 자, 새로 핀 꽃에서 어머니를 만난다. 자, 이 일행에서는요, 어, 새로 핀 꽃, 즉 개화를 했죠. 그러한 자연 현상에서 이제 어머니, 그죠? 우리 인간의 그 가장 너그럽고 인자한 그런 어머니를 지금 만난다. 즉 떠올리는 거죠. 예, 환기를 한다 또는 어머니를 만나서 느끼는 것 같다. 뭐 이렇게 비유를 한 거고요. 자, 여기서 끝나는 이제 내라는 어미는요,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이제 감탄해서 서술하는 뜻을 나타낸 그 어미고요. 해체에서 주로 쓰고 주로 독백에서 쓰이는 종결 어미입니다. 그래서 내라는 종결 어미가 이렇게 자주 반복된다. 그래서 그 반복을 통해서 리듬과 운율을 형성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행에서는 이제 나에게 시적 화자가 등장했죠. 예, 표면적 화자 나가 등장을 했고요. 아직, 자, 아직, 그죠? 어린아이가 많다. 네. 그러면서 이제 어린아이와 어머니의 어떤, 예, 관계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예, 꽃은 어머니에 비유됐고 나는 아직 어린아이에 불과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와 나의 그 시어의 대비를 통해서 예, 이러한 새로 핀 꽃들이 시적 화자에게 예, 자녀를 위해 헌신하고 또 자애를 베푸는 그 어머니의 모습을 지금 그려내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꽃들이, 자, 꽃들이 주어죠. 예, 어머니처럼 옷 입는 법을 나에게 가르쳐 주면, 그죠? 예, 그래서 이 옷 입는 법은 이제 긍정적인 삶의 방식을 예, 전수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가르쳐 준다는 것은 나에게 뭔가 일깨워 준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로 봐서 이 비유라고 쓸 수 있죠. 의인법. 그래서 새 옷을 입고, 그죠? 새 옷을 입었죠. 예, 새 옷을 입고 사운사운. 이제 사운사운이라는 것은 이제 살랑살랑의 전라도 사투리입니다. 그래서 의태어고요. 예, 음성 상징어로서 생동감과 현장감, 그렇죠? 예, 선명한 느낌을 독자에게 전달하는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신나게 또 즐겁게라고 이제 제가 토를 달아봤습니다. 그래서 시를 쓰겠네. 그러니까 이제 시를 쓴다라는 의미죠. 예, 약간 비유적인 표현인데요. 예, 화자가 이렇게 시를 쓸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원동력은 바로 새로 핀 꽃들. 자, 요거, 요것이 나에게 예, 일깨워줬기 때문에 시를 쓸 수 있는 힘을 얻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린 시절 이 새 옷을 입으면 왠지 이렇게 그림처럼 무척 기분이 좋고 또 자신감이 넘치고, 그렇죠? 새로워지는, 예, 그러한 느낌을 준다 이겁니다. 그 시를 쓴다라는 것은 그만큼 뭡니까? 예, 즐겁고 신나는, 그렇죠? 아름다운 이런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 두 번째 연을 가기 전에요. 예, 한번 옷의 상징적 의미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들 옷을, 새 옷을 입으면 상당히 기분 좋죠. 예, 옷이 날개다라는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또 옷이 사람을 말하는 것이다. 이태리 속담에는 이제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화려한 옷과 또 장식으로 원래 자기 자신보다 훨씬 더 대단해 보이도록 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옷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옷에 따라서 사람의 행동 양식이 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옷의, 옷의 상징적 의미가 이러한 의미로 예, 생각이 됩니다. 이런 의미로. 또 변화를 위해서 또 옷을 바꿔 입지 않습니까? 그래서 새 옷으로 이렇게 바꿔 입으면 뭐 새롭게 이렇게 탄생되는 듯한, 그죠? 새로운 변화를 얻게 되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또 과거에 있던 것을 모두 청산했다는 의미도 됩니다. 그죠? 예, 다시 예, 살아나는 옷, 그죠? 예, 어떻게 보면 재생의 그런 이미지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환골탈태라는 예, 한자 성어가 떠올랐는데요. 예, 용모가 이전에 비해서 매우 새롭고 또 아름다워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 새롭게 바뀐다라는 의미의 한자 성어까지 예, 알아두시면 예, 여기서 나오는 옷 입는 법의 소재, 이 옷의 예, 의미를 좀 더 예, 잘 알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의 상징적 의미, 우리 시를 쓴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시에 대해서 예, 상징적 의미를 제시해 볼게요. 그 시를 쓰겠네의 의미는 아마 이러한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자연이나 인생에 대해서 어떤 그 어떻습니까? 화자의 감흥과 사상 따위를 함축적이고 운율적인 언어로 표현한 것이 시잖아요. 그렇죠? 공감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시를 쓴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감흥, 그죠? 예, 자기가 옷을 입고 어떤 감흥에 빠져서 또 많은 사람들이 공감이 예, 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을 전달하겠다는 뜻이잖아요. 또 화자가 느낀 사물의 기운을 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도 있고요. 또 질서, 인간의 질서를 예, 바로 잡아가는 거, 예, 이런 것죠. 또 시는 또 심장을 흔들고 심장을 뜨겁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 시를 쓰면. 그래서 나와 주변을 뭔가 살아있게 만든다. 꽃이 마치 새롭게 잎, 피어나듯이, 그렇죠? 예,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응축된 시적 감성이 우리 독자들에게 어떤 뜨거운 정의, 그렇죠? 정의감으로 나아갈 수 있게 예, 사랑하게 만드는, 네, 이러한 요소가 또 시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시는 또 정신을 지배하고 힘이 아주 강합니다. 그렇죠? 예, 정신력이. 또 시인은 시를 쓰면서도 가슴이 생동한다고 말하는 시인도 있었어요. 예, 그리고 시를 읽으면 누군가를 향한 사랑이 막 피어오는 것 같고요. 또 이 짧고 리듬 있는 글이 나를 불러 세웠다라고 예, 시에 대한 사랑을 예, 전한 사람이 또 허영자 시인이라고 있군요. 예, 이러한 시인들의 말과 이러한 시의 상징적 의미를 볼 때 예, 앞에서 시를 쓰겠네의 의미가 예, 대략 여러분께서 생각할 수 있겠죠. 예, 이러한 사고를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화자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연에서는 어떻습니까? 부정적인 현실 속에서도 희망은 있다라는 내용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도시가, 예, 이 도시가 이제 물질 문명, 뭐 도시화, 문명화, 이러한, 예, 사회라면, 사회라면 이 악어들의 이빨, 굉장히 부정적인, 예, 이미지죠. 날카롭고 또 공격적이고 폭력적이고 어떤 화-, 인간에게 시련과 고통을 준다는 의미의 시어거든요. 이런 것이 막 가득히 넘치고 무성해도, 응?
이 말입니다. 부정적 현실 인식을 했고요. 화자가 또 익명화되고 비인간되고 비인간화, 물질화, 이러한 소외된 현실을 또 이 도시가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예, 우리에게 험난한 현실을 안겨다주는 그러한 예, 소재가 바로 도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만하면, 그렇죠? 예, 오늘은 이만하면 살만하다네, 그렇죠? 어, 이 시의 특징은요, 음, 이렇게 A라고 해도 B 하다네, 뭐 이런 식의 그 예, 패턴으로 이어지니까요. 예, 잘 확인하시고요. 그래서 긍정적인 현실 삶의 태도를 인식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죠? 예, 시적 화자가 난데 이제 우리로 확대됐어요. 그렇죠? 예, 모두, 그렇죠? 예, 고향을 버리고 온 새다. 그게 인간은 모두 예, 외롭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 직접적으로 도시가 나오고 고향이 나온 걸로 봐서 또 대조적인 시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예, 이촌향도라고 할 수가 있죠. 우리 한자로. 그렇죠? 촌을 떠나서 도시로 향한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예, 우리 그 쓸쓸함, 그렇죠? 인간의 소외, 또 외로운 고독, 이런 것들을 비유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고향 공간과 도시 공간을 서로 공간적으로 대비해서, 그렇죠? 고향을 떠난 이 정서, 그렇죠? 상실감이죠. 이런 고향 상실감의 정서가 잘 드러나게 표현을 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또 도시에 사는 우리를 모두 고향을 버리고 온 새라고 이제 비유를 하면서 우리의 상황이 모두 동일한 처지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렇죠? 그러한 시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래도, 자 보세요. 그래도라고 했죠. 예, 가득해도, 그렇죠? 항상 이렇게 뭐뭐 하더라도, 뭐뭐 해도라는 예, 이러한 방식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현실의 상황에 대해서 화자가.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하냐면은 혼자가 아니라네, 그러죠. 그렇죠? 예, 혼자지만 혼자가 아니다. 왜? 아침이라는 희망이 또 지속적으로 반복하면서 다가오니까. 그렇죠? 예, 찾아왔잖아. 이렇게 뭐뭐 하잖아. 이러한 표현은 어떻습니까? 예, 뭐뭐 하지 않아가 준말인데 용언이나 이제 이다의 어간 뒤에 붙어가지고 예, 당연히 그렇지. 응? 뭐 이러한 해체로 쓰인 거고요. 예, 이렇게 또를 통해서 아침이 와도 변하지 않는 일상의 한계를 보여준다. 이건 이제 예, 잘못된 선택지고요. 아침이 또 찾아왔다고 하여 아침이 밝고 새로 시작하는 하루를 맞이한다는 그런 뜻이지 한계를 보여주는 것은 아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시험에 출제됐으니까요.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연하다는 거죠. 당연히 희망이 또 찾아왔기 때문에 뭔가 위로와 예, 안식을 주는 그런 말투입니다. 새 길이 내 앞에 누워 있잖아. 그죠? 예, 뭐뭐 하잖아, 뭐뭐 하잖아. 그죠? 뭔가 예, 어떤 다그, 어떤 다정하고 포근한, 그죠? 예, 그러한 위로와 격려의 말투 아닙니까? 예. 고통과 쓸쓸함이 따라다니지만, 음? 하지만 부드러운 비가 어깨를 감싸주듯, 그죠? 예.
그 넓은 마음으로 포용한다는 거죠. 덮, 덮고 보호해주는, 그렇죠? 예. 날도 있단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어깨를 감싸주는 비를 아주 부드럽고, 예, 이런 것에서 자연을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화자의 모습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촉각적인 예, 이미지가 지금 담겨 있으면서 예, 따뜻하고 보호받는, 그렇죠? 예, 부드러운 이러한 예, 촉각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훨씬 더 예, 따뜻함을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새로 또 꽃은 피었어요. 그렇죠? 어, 그래서 새로운 희망이 또 살아났죠. 그렇죠? 예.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눈부시게, 그렇죠? 예, 긍정적인 시어죠. 굉장히 찬란하게 옷 입는 법. <clears throat> 그냥, 그냥 옷 입는 법이 아니라 눈부시게, 훨씬 더 어떻습니까? 한 단계 더 예, 감정이 고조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변형된 식구의 반복을 통해서 훨씬 그 화자의 옷 입는 그 법을 예, 가르쳐, 가르침을 받는 것에 대한 어떤 강한, 그렇죠? 정서가 드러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새들은 그 자연이죠. 그의 혀로 시 짓는 법을 우리 인간에게 들려준다는 겁니다. 청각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어떻습니까? 비유와 청각적인 감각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예, 시를 짓고, 화자는 이전에서 어떻습니까? 시를 짓는다고 했죠. 여기서는 이제 새들이 시 짓는 법을 또 예, 들려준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알려주고 들려주는 것이 뭐다? 자연이라는 겁니다. 자연이 누구에게? 우리 인간에게 가르쳐 준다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페이지 가시면요. 나무들은 또 가만히 있냐? 예, 몸으로 또 춤을 추면서, 그죠? 춤과 음악, 그죠? 춤과 노래가 다 보이는 시각적인 이미지, 청각적인 이미지가 조화를 잘 이루고 있고요. 또 새들이 시 짓는 법을 들려준 것과 나무들이 또 몸으로 춤을 추는 것에서 자연으로부터 배운 우리 인간의 예, 삶의 방식을 이 험난한 현실, 그죠? 예, 악어 이빨이 가득한 이러한 험난한 현실에서 어떻습니까? 실현하고 있는 화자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이거는 이제 잘못된 거죠. 그죠? 왜 잘못됐냐면 화자가 인식하는 자연의 모습이지, 예, 자연으로부터 배운 삶의 양식을 현실에서 시작하는 화시, 어, 화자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여기서 보여준다는 것은 화자가 인식하는 자연의 모습인 것이지, 예, 자연으로부터 배운 삶의 방식을 험난한 현실에서 실현하고 있는 화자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인식하는 겁니다. 인식. 그렇죠? 실현하는 게 아니라 인식한다는 거죠. 그리고 한 단어의 예, 의미 차이에 의해서 음, 확실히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시험 문제 출제됐습니다만 예, 함정에 걸리기가 쉬워요. 여러 학생들이 이제 이러한 단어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눈으로 본다면 예, 오답이 될 확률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적어 놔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를 쓰고 싶은 의미가 이제 사면에 나오는데요. 예, 아무래도 나는 사랑을 앓고 있는 것 같다. 그렇죠? 예, 사랑을 앓고 있는 것 같다. 악어들이 검은 입을 벌린 이 도시. 그렇죠? 예, 이제 검은 입을 벌렸네요. 예, 그래서 색채어를 썼죠. 그래서 위태롭고 예, 고생스러운 이 현실 상황을 제시한 거고요. 예, 부정적인 상황을 다시 한번 예, 인식하는 그러한 부분이고, 또 콘크리트 건물이라든가 이러한 도시화에 대한 어떤 그 공장지대 이런 걸 떠올리죠. 검은색이. 그래서 비인간적인 예, 공간을 암시하는 거고요. 이 도시가 이제 악어들이 검은 입을 벌리고 또 검은색의 색채 이미지를 통해서 도시에 대한 어떤 화자의 부정적 인식을 잘 드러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검다라는 이 색채의 의미는요, 뭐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어둡다, 나쁘다, 악독하고 고약하다, 사악하다, 뭐 이러한 다양한, 그쵸? 예, 일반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 예, 모든 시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 문맥적인 흐름을 통해서 이 검은색이 꼭 부정적인 부분은 아닐 수 있다. 예, 그래서 어떤 시에 보니까 검은색이 어떻습니까? 아늑함, 편안함, 그쵸? 예, 이러한 부분의 시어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외우지 마시고, 예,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그 시어의 의미를 찾아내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왜 자꾸 새 옷을 차려입고 싶은지, 그쵸? 예, 이유를 생각하죠. 왜 자꾸 사운사운 시를 쓰고 싶은지, 예, 이렇게 해서, 예, 어떤 그 통사적인 반복을 통해서 어떻습니까? 화자의 사랑을 앓고 있는 구체적인 모습을 지금 강조하고 있고요. 예, 뭐뭐 한지 뭐뭐 한지라는 것은 예, 막연한 의무를 나타내는 종결어미가 반복되면서 리듬을 준다. 예, 이렇게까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뭘 쓰고 싶으냐? 어, 선생님은 요 말로 <clears throat> 대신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또 시작되는 당연한 것이 아닌 또 나에게 찾아온 기회야. 뭐 이러한 음, 상상을 할 수 있는, 그렇죠? 예, 우리 독자에게 무한한 여운과 감동, 상상을 할 수 있는 여지를 주면서 이 시는 마무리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자유롭게 상상을 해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 정리 가시면은 이제 현대시고요. 예, 제재는 새 옷 입는 법이고, 주제는 자연으로부터 배운 이 삶의 방식을 이 험난한 부정적 현실에서 실현하기를 예, 희망하는 그러한 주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격은 독백적이고 자기 긍정적, 그죠? 감각적이고 비유적이고 대비적인 그런 성격의 시라는 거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예, 여기서 나온 우리 사랑 있죠? 예, 사랑을 앓고 있는 것 같네라는 예, 궁금증이 있어서 제가 한번 요 부분을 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유재복 시인이 이제 지은 겁니다. 사랑앓이에 대해서 쓴 예, 글인데요. 한번 읽어보시면은 훨씬 더 그 사랑앓이의 의미가 좀 예, 드러나지 않을까 싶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만신창이가 되어버린 내 상처마다 따뜻하게 감싸주고 위로해줄, 그래서 더 이상은 상처받지 않을 사랑을 만나고 싶었대요. 그래서 인고의 시간 속에서 피어나게 될 나만의 진정한 사랑, 나다운 삶을 꿈꾸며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 여기서 말한 뭡니까? 사랑을 앓고 있는 의미죠. 이렇게 한번 예, 대신 유재복 시인의 말을 빌어서 이러한 의미의 사랑앓이가 아닌가 한번 떠올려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고 예, 확인을 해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답 피하기 연습은 이제 각자 하시고요. 오늘의 마지막 말은 예, 여기에 아주 좋은 말이 있어서 예, 다시 한번 강조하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내일은 또 시작되는 당연한 것이 아닌 또 나에게 찾아온 기회라는 말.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예, 또 다른 아침, 매일 보는 아침을 똑같이 여기지 마시고요. 새로운 기회로 여기시면서 하루를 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문정희 시인의 새 옷 입는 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여러분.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종혁 국어티비.